전화로 선거운동을 할 때는 직접 전화를 걸어야죠. 그리고 동시에 문자 발송을 할 때는 한 번에 스무 명을 초과하지 않도록 합니다. 또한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사이버 공정선거지원단을 통해 사이버 위반 행위를 상시 단속하고 있다고 해요. 비방글을 올리는 등 위법 행위를 하면 큰일 나요.
지방선거 행복시장에 출마한 난후보 선거사무소입니다.
좋았어. 이걸 보면 분명 좋았어요.
전화기를 추가로 개설하여 선거운동을 한 행위, 직접 통화하지 않고 녹음기를 들려준 행위, 문자를 무작위로 전송한 행위, 그리고 이렇게 타 후보자를 비방한 행위 모두 선거법에 위반됩니다.